얘네 얘기 간 거 아니야?
이따 선착순 사람.
빨리 이게 보인다고? 나 안 보이는데.
마음의 눈으로 봐라. 자식아.
야, 야, 무역, 무역, 무역 띄운다.
어, 뭐야, 나.
저 탈 때 쏠래? 근처로 모였을 때?
그러자. 방심했을 때.
선착장에 세 명? 내 쪽에서 보면 보이긴 하는데. 물, 물, 물 쪽에, 물 쪽에.
하긴 니 쪽 붙을게.
나 무야호 보이는 쪽으로 갈까?
그러든가.
물 쪽에 있다? 왔다. 와리가리 타는 중.
나 무야호 어디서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핑, 핑, 핑.
아니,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내가 어디를 봐야 무야호를 볼 수 있는지 모르겠어.
쟤네 우리 봤다. 본 거 같은데?
근데 도망간다, 타고. 아니야?
아니, 아직 안 탔어.
아니, 안 탔어.
나.
탄다, 탄다, 쏜다?
나!
이건 좀 레전드네.
캐리, 붙을 거야.
왜 안 붙었어?
야, 내렸다, 내렸다, 내렸다. 야, 내렸어, 내렸어.
뭐야, 차리에 내리는데? 차리 앞에? 저기?
샤미짤, 샤미짤. 죽여, 그냥.
여기.
죽여, 죽여.
여기 내렸다, 여기. 여기, 여기. 일 번 핑.
싸가지가 없네.
싸가지가 바가지가 없네.
내가 조금 크게 돌아볼까?
그게 돈.
어, 나이스. 엠십육? 엠십육은? 인정이지.
나 오른쪽 크게 도는 중.
가자. 한 주웠다.
보상 붙어줘. 눈깔 하나 정도는 먹어도 되지 않나.
얘네 졸라 잘 도망간다, 근데. 고수다.
야, 힘찬아, 너랑 나밖에 없는데?
천천히 해. <clears throat> 푸시하지 마봐.
아, 거기 맞아? 여기 아니야?
있다, 있다.
일 번 핑, 일 번 핑.
야, 있다, 있다.
응.
이, 이번 핑, 이번 핑 하면.
아, 거기야?
아, 글로 뱃사해?
반주. 우리 오른쪽으로 크게 돌게. 통 넣고 뛰어야겠다.
여기까지 땡길게, 우리. 못 쏘는 거야, 쟤네?
몰라.
우리, 우리 아니야.
우리 아니야.
나 막로까지 뛸게, 힘찬아.
응.
우리 능선 먹었어.
사람 벌써 힘찬? 거기?
못 봤어.
없지.
들어간 거 봤어 혹시?
못 봤어.
여기 사람 거는데? 저기 저기 저기지 저기 있다. 저기 두 명. 길거리 파밍 무야호 핀다.
쏴! 무야호 존나 좋아하네, 이 새끼들.
나 싸줘 붙을게.
나 붙었어.
일 번 집에 사람 네 명.
확인. 아, 이 새끼들 언제까지 도망칠 거야?
한 대 맞췄다.
무야호 보이는 쪽에서 쏴봐. 보이는 가게에서 한 명 있어봐. 무야호 타는 거 쏘게.
야 이렇게 있다. 이렇게 이렇게 waypoint 확인. 이쪽으로 이렇게 형성돼 있다. 집 안에 하나, 밖에 하나.
무야호 또 오는 거 아니야? 하나 커, 일단. 여기 다 있어. 지붕 밑에 다 있어. 지붕 밑에 다 있어. 지붕 밑에 다 있어. 지붕 밑에. 내, 내 쪽으로 와봐. 창조 쏴봐. 거기서 쏘면 돼. 거기서 쏘면 돼. 그치, 그치, 그치. 한 명 들어갔어. 한 명 들어갔어. 한 명 들어갔어. 집 안에. 한 명 집 안에. 한 명 집 안에. 라스트 하나.
야,
오케이. 저 손 좀 대주실.
어, 네가 알아서 살아. 파밍해야 돼.
나 나갈게.
어, 어서 나가고. 아직도 있었어?
내가 여기 애들 못, 야, 저 쏴. 일단 저 쏴.
저 싸우면 죽을지도.
차 쏴.
안다, 안다.
<clears throat> 나 어그로 잘 끌었지?
야, 이거 맛있다.
음, 나이스.
좋아. 힘찬이가 딱 오더라고. 내가 딱 쏴주니까. 힘찬이가. 아, 힘찬이 센스가 있어, 역시. 좋아. 잘했다. 앞으로 그렇게만 해라.
<laughs>
<clears throat> 에이, 이게 뭐야? 야, 뭐야. 다 없어지는데?
왜 파밍 안 하고 있어? 빨리 먹어. 맛있는 거 왜 이렇게 안 먹어?
아니, 하나도 없는데?
에이, 잘 찾으면 다 먹을 거 있다니까.
<laughs> 씨발. 하나도 없는데? 개 같은 거.
잘 찾아봐. 아, 이렇게 맛있는 게 왜 이렇게 하나도 없대? 왜 수직 남아?
야, 뭐 없다.
에이, 잘 찾아봐.
우리, 우리가 무야호 탈까?
수직 어디?
이미 갔어.
이미 갔잖아.
집안에.
아, 구상 있으신 분.
이거 바로 일자치까지 클리어하자. 아, 옥상 약 안 팔고 뭐해?
아, 붕대 있구나, 여기.
붕대 빨아. 아이씨.
어, 붕대 개 많다. 누가 붕대 이렇게 많이 버렸냐, 여기.
어, 나야, 미안해.
오자 일로 드링크 줄게.
드링크 있어?
나 드링크 하나 있어.
이거 하나 더 먹어.
오케이. Thank you.
보통 여기 집에 뭐 있음.
뭐 없던데, 거기?
여기 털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알아?
나 털었어.
오, 핵이야?
어. 오, 그거 좋아. 이거 좋아. 붕대 가마.
꼬다리 안 남냐? 에이야?
꼬다리가 지금 있겠어? 오케이, 가자.
삼배당? 드링크 여기 집에 드링크 많아? 여기, 여기 보정기 소형기 있어. 여기 집에.
어, 간다.
여기 또 수직 하나?
붙어봅니다. 붙어봅니다.
여기 있고.
새끼 그냥 보이는 것마다 다 찍는 것 같은데.
아니, 필요하면 먹으라고.
안에 보정기랑 소음기 있다?
싫어. 안 먹을 거야.
먹지 마, 이 새끼야. 존나 먹.
어, 붕대, 붕대도 먹어야 돼, 붕대. 붕대.
중모 소중하죠?
여기 이쪽 사방핑 방향에 사방핑 방향에 비알디엠 떨어졌어.
어, 어, 없는데? 소염기? 찾아본다. 어, 삼배나.
에스알 소음기 구함. 소염기도 괜찮.
치크 패드. 레드 도트. 꼬다리. 야! 가져와. 가져와. 수직. 꼬다리 하나 더 안 남니?
왜 템을 귀엽게 먹어서.
없네. 가자.
여기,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거기 있어? 근데 수직 나 하나 남다. 치크 패드라. 먹어라. 어, 써, 이거 써. 어, 쏘는 거 아니야?
깜짝아. 저걸 왜 쏴, 이 미친놈이.
너 아니야? 너 쏘라며.
언제?
아까 승현이가 쏘라 그랬는데?
안돼, 쏘면 안 됨.
아, 승현이만 믿지 마. 유튜브만 믿어.
예, 일단 가고, 가, 나왔어.
이거 이쪽까지 당겨놓자. 아, 서클 보고 서클 보고 하자. 서클 보고 서클 보고.
우리 집, 집 파밍 하실 분.
뛰자.
어, 들어가야 되네?
웨이포인트로.
가자.
건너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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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자.
음. 아, 근데 이번 핑이 오바야. 이번 핑 너무 평지야.
거기 너무 쓰레기 아니냐? 오른쪽이 이득 아니야? 그니까.
여기 한번 일단 봐보고. 근데 여기 먹으면은 막 막을 거 많긴 한데 재미는 볼 듯?
어, 어,
그 샤미 애들도 있을 텐데. 여기서 막 여기서 막긴 구리다. 형이나 빼라. 여기 여기 여기까지 쓴 다음에 있어 막을 듯? 샤미 애들은.
내려간다.
어, 거기서 막기 힘들어. 막을 거면 다 붙어야 되는데 정확한 정보가 없어서.
사람 있냐, 여기?
건너보던가. 어이, 그 집을 그냥 들어가? 씨, 엄청.
없는 것 같아. 없다, 없다. 대탄 하나 있다, 여기.
여기까지 건너자. 사업핑까지. 그리고 쪼개져 보던가. 난 건넌다?
응.
그렇게 가자.
야, 뒷각 낙 뒷각 낙하메달 낙함 쪽 확실히 맞고 그냥 쭉 올라가는 식으로 쓰면 됐듯?
그래? 그렇게 하자.
아, 샹한이가 진짜 그거야. 하나를 알면 열을 알아. 딱 이거 막 막으면서 하자.
어, 너 벌써 건넜네?
말 나오자마자 그렇게 하자. 막 씨발 티키타카 오죠 씨발.
나 이거 타고 갈게, 머니까.
어?
어?
아, 오바야 멈춰! 내려 개새끼야! 내리라고!
<laughs>
이 새끼 쏘자! 개오반데 진짜?
죽여?
내렸어.
죽여 죽여?
저 또라이 새끼 저거.
야, 여기까지 없거든. 여기 위에까지 그냥 클리어하자. 위에 막로까지. 막로 먹으면은 이 게임 좀 편해.
어, 야, 씨발.
좀 마- 맞을까 많긴 한데.
방금 나 죽을 뻔했다?
적당히.
일 데스?
너? 너 왜?
응. 나 길 건너고 있는데 니 차 타던데? 미친 새끼야.
아니 우리 창안이 아가라서 그런 거 잘 몰라. 네가 배려해줘야 돼.
응애,
좆같다 씨발.
응애 아기 창안
나애기.
배려해줘.
어, 나 여기 집 좀 먹을게.
그만 먹어 미친년아. 도대체 뭐가 그렇게 필요한데 많이 먹는 거야?
뭐, 뭐, 뭐가 필요한데?
나? <laughs> 이것 봐.
미친.
나가 죽어 씨발.
안 맞는단 마. 먼저 쏴서 죽인단 마.
여기 클리어도 좀 할게요.
이미 클리어 된 상태인데 왜 클리어를 또 해?
어, 클리어 했어?
미친년아.
뭐가 있지?
문 다 닫혀있고 뛰는 동안 아무것도 안 썼으면 무조건 클리어지.
오, 진통제 두 개. 앙, 기모띠.
미쳤다 미쳤어. 진통제 두 개를 어떻게 먹지?
그니까. 어,
평범한 사람은 하나도 먹기 힘든 그 진통제 두 개를 먹었다고?
맛있다. 사백 필요하신 분 사백.
아베? 시야가 네 배나 더 가까이 보인다고?
사백 안, 꼬다리 필요하신 분, 꼬다리.
꼬다리?
<laughs>
야, 우리 원이다 원.
상황쿠는 그런 걸 쓸 수 있는 남자구나.
필요 없어?
잘 막아보세. 알아서 각 잘 벌려서 막아.
어, 씨발 중앙 존나 무서운데?
이번 핑에 사람 무조건 있을 거야. 올 거야. 저긴 안 올 수가 없는 자리야.
꼬다리 안 필요하다고? 개머리판 있으신 분.
<gasps> 개머리판? 차한쿠는 그런 게 필요한 프렌즈구나.
어, 진통제 하나 더 있네. 너무 달다, 얘들아.
진통제가 하나 더 있다고?
구상이 하나도 없다.
구상이 하나도 없다고?
붕대 먹으면 되지 뭐. 내가 여기 볼게.
어디?
뒤에.
<gasps> 뒤에 볼 수 있는 친구야?
탐방 볼게, 탐방.
와, 미쳤다. 탐방도 볼 수 있어? 창하이는 진짜 똑똑한 친구구나.
진짜 저거 씨발.
힘차 네가 쏘는 거야?
어떤, 어떤 병신이 쏘는 거야?
일 번 핑 사, 일 번 핑 쪽 사운드.
집가에서 오는 건가?
바깥 쪽인데 거의? 조심해. 올라오는 거 막으면 돼. 루인 쪽.
얘 너무 무섭다.
잘 막긴 하는데. 잘 막아보세.
어, 보인다. 이쪽에 이, 팔십오. 여기. 여기 한 팀.
오. 창하이는 상대팀을 볼 수 있는 친구구나.
어, 죽였다.
오, 창하이는 적을 죽일 수 있는 친구구나.
<laughs> 야, 보여줬다?
이번 핑.
뭐 안 보여 식생 때문에.
이번 핑 사람, 이번 핑.
야, 웬일로 새벽까지 하냐?
어, 에미사 한 방. 기절.
나이스.
나이스.
서클 좋아, 서클 좋아. 잘 막아봐.
뒤에서 안 오겠지? 씨발 뒤에서 존나 무섭다.
뒤에 봐주고 있어, 뒤에 봐주고 있어. 편하게, 편하게.
오케이.
여기 앞에 쪽에, 아, 사, 상황핀 쪽에서 올라오는 게 클, 클리어가 안 돼. 옥상 조심해.
아, 보면서 하고 있어.
확인.
추방됐다. 와, 나이스.
추방되었다는 뭐야?
핵 쓴 거지.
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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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
아, 어,
여기 사람? 사람 핑? 아, 너무 잘, 너무 잘하고 있어.
좋아 좋아 다 패 다 패.
여기 한 팀, 여기 한 팀, 여기 한 팀 있어. 붙었어.
이번 핑?
봐야 돼, 어, 봐야 돼. 어디 있는지 몰라.
어 서클 너무 좋아. 아, 다 막아 다 때려 다 때려. 시비 다 걸어.
집에도 한 팀, 집에도 한 팀, 집에도 한 팀. 올라와야 돼. 여기 좀 봐줘. 중앙에 보.
야, 중앙 핑 계속 보는 중.
응.
아 도는 거 봐줄 수 있어 도는 거 봐줄 수 있어.
나 집에, 나 집 볼게. 나 집 볼게. 이번 핑.
야 오창 오창.
어?
이렇게 오는 거 봐줘. waypoint로 오는 거.
알았어.
내가 빨가 빨가 벨트 내가 볼 수 있어.
야, 내, 내 쪽, 내 쪽 온다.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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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너 봐주자.
두 대.
가- 같이 봐줘.
나 집 봐야 돼, 집.
내, 내 쪽으로도 온다.
그러니까 다- 내가 여기 승현이 쪽 같이 봐줄게.
야, 힘찬, 아, 조심해, 조심해. 앞에 능선, 앞구배.
어.
핑점.
아, 씨. 여기, 여기. 이번, 여기 일 번 핑 방향.
온다, 온다.
네 막으면서 해.
아래쪽에 두 명, 아래쪽에 세 명.
야, 힘찬이 쪽, 힘찬이 쪽.
뛴다, 뛴다. 승현. 보여, 봤지? 뛰잖아.
내 뒤에, 내 뒤에, 내 뒤에.
야, 올라오는 애들, 올라오는 애들.
핑에 잡은 거 컷.
아깝네.
연막 쪽.
두 명 남았어, 두 명.
그, 야, 일 번 핑에 하이드 있어, 하이드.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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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울살 쪽. 아 내거 내 폭이다. 에이.
야, 뭐야, 이거.
달려봐.
가만히 있어봐. 아, 참, 아, 힘찬아, 좀 기다려봐. 아, 좀 기다려보지. 아, 제발.
얘가 뭐 왔어? 페일이야. 아, 씨발, 이 새끼 뭐야? 쟤 혼자 같은데? 뒤에 하나.
이 대 이잖아.
어, 뒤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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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뒤에, 뒤에.
일 번 핑 돌았나 본데, 그러면 옆으로?
아, 씨.
일 번 핑 없는 듯? 지워줄게.
상대 왼쪽으로 돌자.
발소리. 아, 씨발, 이거 내가 죽었으면 안 되는데.
막로에서 지랄하는 거야? 어, 씨발, 수류탄 깠다.
어?
야, 여기 바위에 두 명, 이 팀이네. 바위에, 바위에 두 명, 바위에. 바위에 둘이야. 상자 왼쪽에 한 명 돌았어.
아, 까비.
아, 까비. 깨비 드릴죠.
아, 창조가 수류탄에 그거 돼가지고. 아, 나는 이거 벌렸어야 됐는데.